겨드랑이 파고 슝 올라와서 이제 overhook 걸었고 상대가 반대다리까지 올라가서 네, 이렇게 dogfight 자세 쭉 올라와서 네, 이 자세에서 네, 이 자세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음, 같이 공격을 해볼 건데 먼저 중요한 건 밑으로 올바르게 들어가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밑으로 들어갔을 때 제 자세는 그냥 운에 맡기게 굴, 구르지 않으시려면은 제 머리를 제 양다리 사이로 잘 집어넣으셔야지 밑에서 상대를 제 위로 그대로 잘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네. 세게 구르거나 제 운에 맡기면은 목을 다칠 수도 있고 그 다음 컨트, 다음 테크닉을 내가 원하는 대로 예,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먼저 예, 왔으면은 손을 일로 바꿔주시고 상대가 어디 가지 않게 어디 가지 않게 바꿔주시고 저는 제 다리 사이로 구를 건데 이렇게 좁혀져 있으면 조금 힘들고 좀 벌려주시고 벌려주시면 뭐가 보이냐면 제 다리 사이에 상대 다리가 보입니다. 지금 맞죠? 보이는 상대 다리를 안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잡으면서 자, 제 목표는 자, 이렇게 네. 제 머리가 제 다리 사이로 들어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제 머리가 제 다리 사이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반드시. 네. 일단 이렇게 잘 들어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상대를 네. 제가 넘기는 방향에 따라서 허니 롤로 나올 수도 있고 제 머리의 방향에 따라서 허니 롤로 나올 수도 있고 knee bar로 나올 수도 있고 허니 롤로 나올 수도 있고 knee bar로 나올 수도 있고 saddle로 나오면 위로 올라갈 수 있고 발끝으로 나오면은 어, 상대 어, 이제 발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잘 구르지 못하면은 근데 구르는 잘. 이 사람은 그리고 같이 구르는 게 아니라 딱 베이스를 짚어주셔야 돼요. 제가 안으로 구를 때 아시겠죠? 도망 감각에 겨드랑이 잡아주시고 제 무릎을 벌려서 무릎을 벌려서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면서 네 이렇게 일단 지금 원하는 자세는 이 자세. 네. 원하는 자세는 이 자세. 자, 이 자세입니다. 쟁기 자세. 머리가 제 무릎 사이. 그 다음에 양쪽 상대 오금 잡고 제 쪽으로 당겨주면은 당겨주면은 무조건 날아가요. 오금을 잡고 당겨주면 무조건 날아가요. 지금 나온 자세는 무슨 자세입니까? 허니 롤 자세죠. 그대로 이 다리 잡아주시고 겨드랑이 하면서 붙으면은 S 자세까지 부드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게 쉬운 거. Knee bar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안 깔려야 되기 때문에 쉬운 거 먼저 하고 구를 때 다시 보세요. 상대를 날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상대 밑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무릎 사이를 좁히면 좁힐수록 제가 굴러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네. So I'm gonna get my knees open. Then you can see his knees just right there, right? And then I'm gonna get under him, uh, under myself, and then place my head between my, my knees. This is very important, okay? So I'm gonna grab his leg, and then when I roll, I'm gonna place my head between my legs, and then get this one out.
Grab his inside of knee and then pull it to my chest and then kick it. Boom. It's easy. And then here, I'm gonna naturally grab here, and then if you can, you can grab his collar and then push his shoulder on the ground, or you can get the underhook. Here, go up, you're ready to pass, or you can apply his saddle from here. Okay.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쇽 벌리셔가지고, 잠깐만, 무릎을 벌리셔가지고 안으로 네. 이렇게 들어갔죠. 상대를 보면서 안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자세는 이 자세가 나오셔야 돼요. 이 자세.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다리 사이에 머리가 있어요. 그게 중요해요. 그게 핵심. 다시 한 번 더. 뿅뿅뿅. 처음에 we, so we start from overhook here, so it's not getting my back. And then when the time feel like kind of stalling each other here, then I'm gonna change here. 네, 바꿔주시면 됩니다. 무릎 벌려주시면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바꿔서. 네. 해보겠습니다. Go!